Good morning. 딸기가 익었어요. 봐봐, 봐봐. 오, 얘가 지금 처음으로다가 제일 먼저 익은 딸기예요. 빨갛고 아직 완전 빨갛게 물이 안 들었는데 어제는 초록색이고 좀 약간 핑크빛이 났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이렇게 빨간 물이 든 거예요. 짱이죠. 그리고 여기도 딸기가 요렇게 이렇게 그린 컬러로 다 자라다가 빨갛게 이제 익으면은 다 된 거죠. <laughs> 예쁘다. 근데 블루베리 니넨 언제 자라니? 응? 블루베리야, 언제 자랄 거니? 응? 근데 일단 키가 커야 될 거 아니야. 키가 크고 꽃이 펴야겠지? 꽃이 안 펴. 아씨, 이런 기둥을 해주라는 것 같기도 하던데 난 잘 모르겠네. 어? 새들 벌써 아침 먹고 먹튀했네. 겨울에는 먹이가 없으니까 한 열 몇 대 마리가 와가지고 먹는데 확실히 요즘 먹을 게 많으니까 좀 덜 와, 확실히. 얘 이름은 뭘까요? 해당 아니겠지? 나 이름 모름. 요즘 내가 이 뭐지? 그 잡초와의 전쟁. 이 밑에, 얘네 밑에 잡초 뿌리가 완전히 네트워크로 아주 굵게 터프하게 막 깔려 있는 거를 다 없애는 중이에요. 짱! 라즈베리. 라즈베리. 라즈베리! 장난 아니죠? 라즈베리가 엄청 많이 열렸어. 이렇게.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저기도 있네. 짠짠. <gasps> 와, 라즈베리가 이렇게 많이 열릴 줄 상상도 못했네. 그리고 이 밑에는 딸기. 여기 딸기가 또 있어. 딸기가. 라라. <gasps> Oh my god. 이거 딸기지? 라즈베리인가? 딸기. 딸기겠지? 아, 모양은 라즈베리인데? 여기? 아, 라즈베리구나. 너도 라즈베리, 그치? 올라라. 오, 얘네 이제 빨개질 때쯤에 새들이 와서 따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트를 쳐줘야 된다는 것 같은데 난 잘 모르겠어. 장미, 내가 deadhead를 다 따줘가지고 봉우리밖에 안 남았네. 장미가 활짝 피면 이거를 또 이렇게 잘라줘야지 거기서 다시 이렇게 봉우리가 솟아 나온대요. 장미, 장미, 장미.
오늘은 25일이네. 5월 25일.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다 이제. 아침 산책 나가기 전에 딸기 보려고 나왔는데 이러고 있는 거예요. 민트. <gasps> 민트 향 장난 아니다. 로즈마리 상태가 좀 비실하네. 그래도 내가 맨날 물 주니까는 좀 살아나네. 타임. 자, 아침 산책하러 나가자. 내 커피컵은 왜 밑에 떨어져 있나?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빠이.